김대굴 7 8 0 0 원. 뭐야 이거? 김성근 가? 뭐야 이게? 꼬아 터진아 꺼진 케인님 뭐야 이거? 당신의 무엇니까비보여 <laughs> 어이 이거 만드는 시간 많이 걸었을거 아니야 지금 이 노래는 누, 이거 뭐야 이거 음성 누구 누누 음성이야 이거 고뼈 하지 경찰 아저씨라고. 돈통통이 10만 원. 10만 원을왜영도로 해? 아한 시간이나 가지고 그러네. 년 동안 코 크기가 더 커지셨네요. 어, 자, 45개 구독했네 어, 끝봉. 예. 이거 음성은 또 누가 또 어? 음성은 누가 더빙하고 어? 만드는 데 시간 많이 걸리는 거를 왜 어? 저런 저런 퀄리티는, 어? 돈 받고 해, 돈 받고! 왜 저기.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자신의 능력을 말이야, 능력? 어? 세계하고 있어, 어? 개인은 문나다 어? 누가 음, 녹음했다고요? 에이, 뭐... 어, 애기 목소리던데? 네. 안녕하세요. 에이. 아니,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트리플 블랙입니다. 그 에너지를 어디 세게 하고 있어 자신의 먼저 그 에너지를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응? 나쁜 곳에다가 응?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응. 시청자 분들께.